아우 씨, 독도 개 많은데? 하나, 둘, 두 명? 이 건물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오케이, 독도 다 잡았다. 이게 어부지리라는 고조? 솔직히 존버할 때 막 길리 입었을 때 프라이팬 버리라 그러는데 프라이팬으로 사람 찾을 정도면 프라이팬 벗고 있어도 죽어요. 그거는 진짜 눈이 괴물인 거야. 그냥 그냥 끼고 다녀요. 혹시 뭐 빤스런 할 때 총알 막아야 되니까. 어, 프라이팬으로 들킬 정도면 이미 죽었어요. 아니 씨, 배가 없으면 원 아니니까 다행이다. 이거 개 기뻐. 저기 사람 있다. 아, 저 새끼. 아, 저 새끼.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수영해서 넘어가면 되긴 하는데. 아, 지금이라도 수영합시다. 어. 이거 어차피 그거야. 집 안 가면 죽어. 왔다 왔다 올라왔다. 아, 양각인데 이러면. 우리 뛰어들까? <laughs> 아, 씨발. 총알! 제발 칠 탄! 근데 이거 먹다 죽을 것 같은 느낌. 맞네, 맞네. 왜 뒤에서 왜 터져? 씨, 잠깐만. <laughs> 용왕을 타러 간다. 미친놈들아! 왜 그래? 아, 이거 물이 답이야, 이거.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야. 진짜 바위 쪽에 한 명? 그리고 나무에 한 명?
가자. 조용히 가자. <laughs> 조용히 가자. 조용히 가자. 조용히. 아직 나 물에 있는 거 모르거든, 얘네. 조용히 가자. 지금 나 알고 있는 죽었어. 내 목격자는 죽었어. 어, 나 본 거 같은데? 나 봤다, 나 봤다. 간다. 간다. <laughs> 오, 자기장 와? 아유, 으, 아쉬워. 아, 자기장 왜, 왜, 아. 아, 게임, 아유, 개 아쉽다. 아, 저거. 아, 눈치 빨라. 아, 씨, 아, 아까워. 씨. 아, 개재밌었는데, 아. 지금 여기 집에, 여기 칠십오 집에 한 명 있고, 이 안에 한 명 있어요. 반대로 튀네. 그렇지! 또 어부지리 지리게 했고. 아예 원래 이 정도 하거든. 얘들아, 내가 너무 존버만 해서 그렇지. 이 정도는 해. 진존이 쇼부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떠납니다. 이제 여기 엎드려 있다가 저 차에, 차에 타는 순간 일어나서 딱 쏘면 돼. 연막 확인? 어, 뭐야 저거. 어, 그렇지. 차 타. 차 타야지. 빗나갔나? 또, 또 비교 대상 왔다, 비교 대상.
이거 잘 되겠구나.
점수!
내가 불러, 씨발.
와.
오랜만에 자갑이나 먹어야지.
가져가, 가져가. 아.
이제 영국 메타 안 된다며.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있다.
보이나? 아, 보이나 보네. 미친 거 아니야? 제발! 미친놈. 얼랄랄랄랄랄! 얼랄랄랄랄랄! 어? 양각이다. 지금이야. 얼랄랄랄랄랄랄! 얼랄랄랄랄랄랄랄랄! 얼랄랄랄랄랄랄! 얼랄랄랄랄랄랄! 야! 너 그러다 죽어! 야! 야, 그러냐? 야, 그러냐? 어쩜 좋냐, 어, 야, 그래도? 어, 그래, 죽을라 그러네, 쟤? <laughs> 오야! 오야, 보라야. 가자. 그만 올리고 가자. <laughs> 아, 미친놈, 진짜. 개웃기네. 이번에도 용왕 메타 가자. 아주 그냥 오늘 그냥 용왕님이 그냥 셸리 댄스 하는데? 과연. 오, 이번에도 물이다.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위에 있다, 바로. 빨리 얘를 쏴줘.
아, 치킨 한번 뜯자. 저기 있다. 들킴? 들킴? 안 들킴? 들킨 느낌이지. 안 들켰네? 멍청한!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스카입니다. 엠포라뇨. 아! 후원 감사합니다. 오엑스 공팔공사 에이씨님. 감사해요. 위너 위너 치킨 디너.